안녕하세요 수험생 여러분, 엠디엔피에서 유기 강의하는 최진규입니다. 자, 이제 내년 피트를 준비하기 위해서 다시 도전하는 친구들에게 제가 부탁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지금 어영부영 하다가는 이미 이제 이론들이 많이 휘발되었기 때문에 머릿속에 남아있는 게 없어요. 일월달이 되면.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수험생 모드로 돌아오시길 부탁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일월달 강의 개강하기 전에 현장 전용 강의로 이제 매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반응을 많이 까먹었을 거예요. 그 매핑을 통해서 반응을 다시 한번 싹 정리하고 이제 문제 풀려고 하면 훨씬 쉽게 이제 유기학을 공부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영부영한 시간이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다시 마음을 잡고 수험생 모드로 다시 돌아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으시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선생 심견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새롭게 다시 도전하시는 분들은요, 하루라도 빠르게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거의 이제 시험이 막판으로 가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아졌거든요. 또 다시 도전하는 상황이라면요, 그 왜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에서 그 좀 이상한 토끼 있잖아요. 못된 토끼 그거 하지 말고요. 거북이와 같은 열심히 하는 모습에다가 토끼와 같은 실력으로 같이 결합을 해서요, 정말 아름답게 나중에 합격할 수 있도록요, 빠른 시일 내에 준비를 하셔가지고요, 올해 정말 아름다운 결과 있기를 제가 옆에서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생물이 팔십 퍼센트 이상인 학생들은 어느 정도는 면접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팔십 퍼센트 미만인 사람은 면접을 준비하더라도 생물에서 굉장히 점수가 많이 부족한 거고, 보통 칠십 퍼센트 미만으로 나왔다면 작년에 공부했을 때 기본 개념이 좀 잘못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무조건 나는 그냥 십이월까지 다른 거 하다가 그냥 일월부터 시작하겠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작년에 놓쳤던 기본 개념을 다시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식생분지 같은 경우도 일월부터 시작하게 되면 이론을 다시 보충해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칠십 퍼센트 미만의 학생인 같은 경우는 미리 십이월부터 시작해서 식생분지부터 시작하거나 기초 개념을 담는 게 나중에 시험 점수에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작년에 공부해봤지만 시험 보기 한 한 달 정도 되면, 아, 나한테 한 달이 더 있었더라면 되게 공부를 잘했을 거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 한 달을 지금 십이월부터 시작함으로써 더 얻게 되는 게 여러분 점수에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봐요.
네, 안녕하세요. 박인규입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재수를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요. 이 피트라는 게 굉장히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막상 없어지고 나면은 진짜 땅을 치고 후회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이건 진짜 하늘이 준 기회다 생각하고 끝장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재도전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늦게 시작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그 전에 공부했던 방식 그대로 다시 공부하게 되고 점수가 별로 차이가 없게 돼요. 그래서 재도전을 하려고 결심을 하면 하루빨리 시작을 해서 자기 약점이 뭔지 잘 분석해서 체계적으로 다시 잘 준비하면 여러분들이 그 전보다 훨씬 더 점수가 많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자, 하여튼 걱정하지 말고 여러분들 합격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우리 코로나 시대에도 공부하느라 정말 수고가 많아요. 오늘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우리 시험이 팔월에 보는데 지난해도 마찬가지고 자꾸 팔월 하순이 아니라 앞으로 당겨지고 있죠. 근데 여러분이 이제 일월에 시작하시면 팔월은 사실 초순에 이제 시험을 보게 되면 팔월은 없는 걸로 치면 공부하는 기간 칠 개월밖에 안 되잖아요. 네 과목 다 만만치 않은 양이죠. 그래서 칠 개월만으로는 정확하게 고득점밖에 너무 시간이 부족하지. 그래서 허겁지겁 하다 보면 제대로 된 공부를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약간 시험이 당겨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조금 일찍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십이월이라도 스타팅을 했으면 좋겠거든요. 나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올해 진짜 열심히 해서 꼭 합격하길 바랄게요. 파이팅!
네, 여러분 이제 새롭게 도전을 시작하시면서 좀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사실 저는 일월에 크리, 크리티컬 포인트라는 강의를 하고 있는데 전체 커리 중에서도 크리티컬 포인트 강의가 가장 중요하고 이 강의를 어떻게 따라갔냐에 따라서 최종적인 성적이 결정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크포 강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는 기출을 확실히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주셔야 되는데 일월에 바로 들어와서 크포를 시작하시기보다는 미리 십이월에 와서 pre-크포라고 해서 뭐 기출을 간단하게 정리하는 과정도 있으니까요. 먼저 한 이 주 정도 정리를 한 다음에 뭐 일월에 맞춰서 시작을 하시면 뭐 크포 강의를 따라가는데 더 수월하게 따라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이월에 먼저 빨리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엠디엔피에서 물리를 강의하고 있는 김동훈입니다. 내년도 재수생들한테 꼭 해주고 싶은 말은 시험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마지막까지 끝까지 열심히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일월 달부터 시작하지 않고 십이월부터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가장 큰 이유가, 학생들이 공부를 할 때 다른 학생들보다 진도가 늦었을 때 느끼는 압박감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일찍 시작하셔가지고 커리를 좀 따라가는 데 있어서 그렇게 좀 해주시면 훨씬 더 압박감이 덜한 상태에서 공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더 일찍 하시면 그럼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유기학 강사 염창입니다.
네, 지금 학생들이 의외로 구월부터 굉장히 실강을 보면은 많이 와 있기 때문에 수생이든 N수생이든 와서 공부하실 분들 계시면은 네, 미리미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뭐 저는 거짓말 안 하는 거 학생들이 잘 알고 있겠지만 제 예상을 뛰어넘게 학생들이 실강 참여도가 높기 때문에 사실 뭐 코로나고 이래서 많이 안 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도 실제로 굉장히 많이 와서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네, 혹시라도 내년 일월부터 공부하실 생각이면은 조금 생각을 바꿔서 십이월쯤 먼저 와서 좀 자리 하나 차지해놓고 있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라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재촉하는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